서부발전을 맡고 있는 사장 박형덕입니다. 이 자리까지 올라올 동안에 승진하는 단계별로 어느 순간이 가장 기뻤느냐, 그런 얘기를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직원에서 차장이 됐을 때 가장 기뻤습니다. 세상을 다 얻은 것 같고 날아갈 것 같았어요. 왜 그랬냐 하면은 시험 자체도 어려웠고 공기업에 입사한다는 자체도 쉽지 않았고 많은 시험 준비를 해서 합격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있었고, 꿈을 가지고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나한테도 기회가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다가왔습니다. 서부발전의 초급 간부가 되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우리 회사의 미래입니다. 우리 서부발전을 반석 올려놓고 이끌어가야 할 주역들이에요. 큰 기대를 가지고 있고 오늘 이러한 자리를 만든 겁니다. 우리 서부발전이 그동안에는 김포에 이번에 준공을 했고 남양주에 착공이 들어가게 되고 공주, 구미, 여수, 저희가 전국적인 어떤 규모를 가진 사업장이 됐다. 앞으로 이게 초급 간부가 되면 우선적으로 그런 분들한테 선택권을 줘서 자기 개발도 할 수 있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다. 초급 간부 여러분들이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낳아 길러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하신 아버지 어머니, 옆에서 이렇게 묵묵히 도와주신 아내, 가족들한테 제가 정말 사장으로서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개인적으로도 또 서부발전에도 모든 일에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와주신 우리 회사 직원 가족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열심히 노력하여서 이 서부발전이 세계적인 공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정말 서부발전이 나날이 뻗어나가는 그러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설처 김건희입니다. 이번에 화학직군에서 초급 간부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직군도 마찬가지겠지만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저희 서부발전의 초급 간부로 발탁이 된 게 너무나 기분이 좋고 영광스럽습니다. 이러한 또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사장님과 또 임직원 관련된 부서 실제 근무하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 또 저희 시어머님 모시고 여기 왔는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 미래로 멀리 세계로 뻗어나가는 서부발전의 좋은 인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우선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사장님과 임원분들한테 되게 감사드리고요. 또 가족들과 와서 되게 즐겁게 축하 행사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앞으로 회사 생활에 있어서 좀 더 좋은 격려가 된 것 같습니다. 한국서부발전 화이팅!
서발전! 화이팅! 서발전! 화이팅!